이거 재밌겠는걸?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대군주를 먼저 생성하십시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상대는 프로토스. 좋음. 실험에 쓸 생체 물질 많아짐.
점막이 필요합니다. 저도 점점 막막한 기분입니다.
남편 놈아, 뭐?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내 선두에 서겠다.
스캐너 탐색 결과 혼종이 상당히 빨리 움직이고 있다. 어서 움직여라.
뭔가 진화가 끝난 것 같습니다.
아무리
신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배치해야 함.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이거 재밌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여왕이 부화됐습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포기할 줄을 모르는. 우리가 최고의 실험체를 제거했는데도 놈들은 아직 연구를 계속할 생각인 모양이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게 하라. 알겠나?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동맹이 위험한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다급한 상황이다. 이런 곳에서는 죽고 싶지 않겠지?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주의를 집중해라. 발리우스는 거의 준비가 완료됐다.
싸움 났다.
부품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되겠어. 열차는 파괴되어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아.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죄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여왕이 명령을 따를 준비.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우리의 적은 울타리우스.
동맹이 공격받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싸움 났다. 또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배치해야 함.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두가 굴복하리라. 죽어라.
누구지?
병력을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혼종의 힘이 커지고 있다. 서둘러야 해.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고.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이거 재밌네.
여왕의 명령을 따를 준비가 됐습니다.
호락호락 따를진 모르겠지만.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여왕의 명령을 따를 준비가 됐습니다.
호락호락 따를진 모르겠지만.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이제 부품이 몇 개만 더 있으면 출격할 수 있겠다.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뭔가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반역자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짓밟아야 한다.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적의 재생력 공유 중. 침입 진행 중.
여왕의 명령을 따를 준비가 됐습니다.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된 건가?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무시하시지.
이란 알조식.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그렇게 못해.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거.
우리의 적은 불타리. 통제자가 다시 날아오른다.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싸움 났다. 또.
수의 독성 둥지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그렇게 여유를 부리지 마라. 저 생물들이 죽지 않으면 죽는 건 우리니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발리우스 제작이 거의 완료되었다. 이제 남은 부품도 많지 않아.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된 건가?
하늘은 나의 것이다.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사령관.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여왕이 부화됐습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난 싸움이 좋더라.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된 건가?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거대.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
예상보다.